오늘 마지막
가지고 멀리 가지 말고
음.
밤이잖아.
어 뭐 분위기 좀 괜찮은 펍 같은 데 가더라도.
너는 오메?
색소폰 막 아니 막 그런 그런 데는 아마 힘들.
끼용. 야,
I'm hearing sleigh bells. I'm seeing stars.
스토리라인 같은데? 지하철 들어가면 안 돼버려.
아, shit.
이놈의 나라. 지하철 타면은 데이터가 안 돼. 전화가 안 터져.
한국 같은 나라가 없네.
오, way out. <laughs> 오, 너무 이쁘다. 우리 안도니 쇼핑하기, 쇼핑하기 신났다.
이거 이거 표정 봐야.
얘, 얘 계속 따라다니려면 힘들걸? 지금 막 너무 리스트가 많아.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그, 그래, 교회 집사님.
Made in Italy라고 써져 있어 여기.
eyes off of you.
헤헤헤헤.
You feel like heaven touch.
어, 조스바 드셨어요?
I wanna hold you so
나.
Oh, you guys are waiting so much, right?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Sorry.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내 자리가 없는데, 더 이상.
Pardon the way that I stare.
차라리 이런 걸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자라보다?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티피토 투사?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
와, 이거 뭔가 남자 옷 되게 깔끔해 보인다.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럭비 클럽, 그쵸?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laughs> 이렇게? 조끼만 한 번 더 보고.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어, 신기하다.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오, 이런 데서 뭐 먹어도 되겠다. You finished all? Really? You got a company. How many people had it? Maybe twenty, yeah.
이제 밥이랑 반찬이랑 국도 나오고.
응.
어, 옷이 바뀌셨네요.
네.
다들, 다들 배 두드리면서 배 따뜻하게 먹여놓으니까 그냥 따뜻하게 먹고 나오네요.
아유,
괜찮아, 밥앤술 괜찮았어. 괜찮았어, 밥앤술. 어.
어, 너무 맛있다.
이제 가서 이십사 번 버스 타고 빅벤을 보러 갑시다.
갑시다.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런던어가. 런던어세요?
네.
와, 포근해 보이네요.
이거 너무 새 거라 이거 아직 달려있는데요?
아직 그것도 안 드셨네요. 가져와서 와서 사겠다고 했는데 많이 가져온 사람이 더 사서, 사, 더 사는 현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괜찮아요?
네.
어. 아, 이십사 번 갔어. 야, 이십사 번 갔잖아. 너네들 이러고 있는 동안. 나는 유명하지 않은 쬐끄만 bookstore나 그런 라이브러리, library 같은 거 가는 것도 재밌어. 날씨 너무 좋다.
이건물이란 거야?
아니야. 저 강가에 엄청 멋있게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사당처럼 강가로 가야 돼.
강가로 가야 돼? 영국이네.
진짜 영국이지?
런던이네.
진짜 런던이지?
음, 그리고 나무들이 전부 다 그대로 보관됐어. 뜯어지면 뜯어진 대로.
이런 거 봐, 엄마. 이런 것도 다 이게 다 옛날부터 되었던 거 아닐까?
다 진짜예요.
어, 옛날부터 한 백, 몇백 년 된 거잖아.
내가 말했듯이 어, 검.
어, 제이는 이런 잘 어울리시는군요. 예쁘지? 아니, 저, 저, 저 조각 하나하나 봐봐. 저거를 어떻게 해.
Okay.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아니, 벌써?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어, 엽서다, 엽서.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방향도 너무 이쁘다, 노을이. 어,
이쪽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어, 엄마 올라가 보러.
오, 좋아, 좋아.
넘어지면 어떻게 올라가나?
넘어져 보러. 그러면 또 한 카트 나오지. 오케이. 너무 잘 나왔어. Nice. Nice. 오버똥 하시네요. 본모스 오버똥. 본모스 일 등 오버똥.
이제 간다, 배 간다.
예, back to hotel. 예, 제이, get sleep. 돼, 제이 돼. 지금 돼, 돼 face, 돼, 돼 face야 지금. 돼 face야. <laughs> Sunset, lovely, lovely. Oh, home sweet home. Thank you. Good job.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Yeah, take a break. Yeah.
오늘 멀리 가지 말고, 어, 뭐, 분위기 좀 괜찮은 펍 같은 데 가더라도.
음. 너는 어메?
색소폰 막 아니, 막 그런, 그런 데는 아마 힘들 것 같고, 이제.
띠용. 낙오자들 그리고 떠나는 저 젊은이들 잘 가라. 난 여기까지다.
저기 비디오 찍게. 저기 뒤에서 반짝반짝해서, 어. 오. 오. 나, 나, 너, 너 찍어줄게. 아, 예, 예, 예.
다른 애들은 다 뭐 타워 브릿지 본다고 갔고 우리는 피자 하나 먹고.
타워브릿지가 뭐야?
이거 다리인데 아까 템즈강 그 걸친 다리 중에 하나인데 멋있게 생겼어 다리가. 오, 성공적이야. 먹어봅시다 엄마. 짠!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가기 전까지 시차 적응은 완전 실패!
타워 브릿지라고 타워 다리 이렇게 있어요.
어.
다리 밤에 불 예쁘게 켜지는.
이 많은 짐 어떻게 쌀꼬.
이거 지금 쌀 때
권얀던
얼른 싸놔라. 차라리 싸놓고 움직여.
권얀던 뭐,
다리 김.
뭐 계획이 있는 것처럼 뭐 다 이렇게 쌀 때 하면서 뭐 이, 막 운을, 운을 띄워. 아, 런던 마지막 아침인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멋있다. 지금 내셔널 갤러리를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여보세요?
브런치, 푸른, 푸른치, 푸른치.
근데 두 시에 공항 가는 비행기를 탄다며.
짐 맡겨놓고 우리 원래 예정대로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어디 가서 있어?
Really?
<laughs>
You hit my taste. I really want it. Honestly, honestly, I want it. Yeah, yeah.
Luckily we found the one.
라인이야.
You can put it in your room.
이제 한국말로 치면 답십리로, 답십리로 오십칠 가.
맞아. 괜찮아, 햇빛 있는데 뭐. 오빠, 나 찍는데 아저씨가 쳐다봤어. 나, 저예요.
하는 거야? 이렇게.
방금 대화 다시 해주세요. 안녕 런던부터.
아, 안녕 런던.
좋은 추억 많이 쌓으셨어요?
네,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행복했습니다.
Jay, how you feel living living London? 돼, 돼, 되다 돼.
네.
표정 와라 나 배워버렸네.
되다 돼.
네, <laughs> 대다 대. 정말 정말 고마웠어. 정말 정말 다음에 어, 너무 꼭 사줄게. 와.
잘 가요. 바이바이.
코스타. 어.
포스타. 오, 사지다. 이렇게 해서 조금.
한번 올려보 드릴게.
지민이께.
써놓고 이거 하나도 못 써먹었잖아. 자,
도착.
어땠어, 엄마? 성공적이었지?
네, 감사합니다.
절로 나가. 이십이 번으로. 언니 잘 가. 주말에 한번 만나서 밥을 먹자고. 어, 빨리 나가. 안녕. 바로, 지금 바로야. 사십 분.